21번 다음의 보기는 시설에 입소한 대상자의 어떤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것인가? 김씨 할머니가 말합니다.
저 노인네는 자식들이 자주 오고 여기 직원들한테 선물도 하고 먹을 것도 자주 사 와. 그래서 그런지 요양보호사들이 말 한마디를 해도 다른 사람한테 하는 것보다 고분고분하게 해. 아무래도 기분이 좋지는 않지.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1번 차별 및 노인학대를 받지 않을 권리, 2번 스스로 입소를 결정하고 계약할 권리, 3번 개별화된 서비스를 제공받고 선택할 권리, 4번 사생활과 비밀보장에 관한 권리, 5번 안락하고 안전한 생활환경을 제공받을 권리. 정답은 몇 번일까요? 네, 정답은 1번 차별 및 노인학대를 받지 않을 권리입니다. 문항 한번 보시면 우리 김씨 할머니는 옆에 있는 어르신의 자식들이 자주 오고 직원들에게 선물도 하고 먹을 것도 자주 사와서 차별을 느끼시나 봐요. 그래서 요양보호사들이 말 한마디를 해도 다른 사람한테 하는 것보다 고분고분한다고 차별을 받고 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정답은 차별 및 노인학대를 받지 않을 권리고요. 이 문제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교과서랑 그대로 사례가 나오기 때문에 한 번씩 짚고 넘어가 주시는 게 좋습니다. 22번 감염 예방을 위해 요양보호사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감염 예방 교육을 한다. 2번 예방접종을 실시한다. 3번 손을 자주 씻는다. 4번 적절한 보장구를 지급한다. 5번 정기적 건강검진을 실시한다. 정답은 몇 번일까요? 네, 정답은 3번이었습니다. 감염 예방을 위해서는 기관 차원에서 해야 할 일이 있고요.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해주셔야 할 일이 있는데요. 먼저 가장 경제적이고 손쉬운 방법이죠. 손을 자주 씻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 1번, 2번, 4번, 5번 문항은 모두 기관 차원에서 하셔야 될 일이기 때문에 우리 정답은 3번이었죠. 23번 대상자를 위한 침구류 관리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시트의 길이, 폭은 매트리스 크기와 같은 것을 사용한다. 2번 가볍고 부드러운 이불을 제공한다. 3번 탄력 있고 높은 베개를 제공한다. 4번 재봉선이 많은 시트를 깔아준다. 5번 오리털 이불은 오후에 햇볕에 말리도록 한다.
정답은 몇 번일까요? 네, 정답은 2번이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을 위한 침구류 관리 방법으로는요, 가볍고 부드러운 이불을 제공을 해주시고요. 1번 문항 한번 보시면 시트의 길이는 매트리스 밑에 접어 넣을 수 있는 크기로 해주셔야지 같은 크기로 하면 안 됩니다. 3번 문항 보시면 베개는 항상 머리와 수평이 돼야지 허리가 안 아파요. 4번 보시면 재봉선이 너무 많게 되면 욕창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안 되고요. 5번 보시면 이불은 워낙에 햇볕에 말리는데요. 오리털 이불은 그늘에 말려주셔야 됩니다.
24번 대상자가 지난번 요양보호사가 더 잘했는데 라고 한 말에 공감하기 위한 의사소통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전 그 요양보호사와는 달라요. 2번 그렇게 말씀하시니 기분이 안 좋네요. 3번 지난번 요양보호사님이 일을 참 잘하셨나 봐요. 4번 그런 말씀은 되도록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5번 그 요양보호사가 잘했으면 그분 모셔다 드릴까요? 정답은 몇 번일까요? 네, 정답은 3번. 지난번 요양보호사님이 일을 참 잘하셨나 봐요가 정답입니다. 일단은 선생님, 공감이에요. 여기서 포인트는 공감인데 공감의 키워드는 아, 그러셨군요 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 아, 피곤하셨겠어요. 아, 무서우셨겠군요. 그러셨군요. 하면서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번 요양보호사님이 일을 참 잘하셨나 봐요가 공감하기 위한 의사소통 방법으로 옳은 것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25번 대상자의 여가활동 중 소일활동에 해당하는 것은 1번 그림 그리기, 2번 종이접기, 3번 외식 나들이, 4번 성당 가기, 5번 걷기. 정답은 몇 번일까요? 네, 정답은 2번 종이접기가 소일활동에 해당하는 거였고요. 1번의 그림 그리기는 자기개발이고 3번의 외식 나들이는 가족 중심이고요. 4번의 성당 가기는 종교 참여 활동이고 5번의 걷기는 운동 활동이 되겠습니다. 여가활동 중 소일활동은 종이접기 외에도 텔레비전 시청이라든지 텃밭 야채 가꾸기, 퍼즐놀이 등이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26번 대상자에게 좋은 말벗이 되기 위한 관계 형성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대상자의 신체적, 심리적, 사회적 특성을 이해한다. 2번 대상자의 특성을 좋고 싫음으로 판단한다. 3번 친밀감 표시로 반말을 많이 하도록 한다. 4번 대상자의 삶을 옳고 그름으로 판단한다. 5번 대상자와 과도한 의존관계를 형성하도록 한다. 정답은 몇 번일까요? 네, 정답은 1번 대상자의 신체적, 심리적, 사회적 특성을 이해한다가 정답이고요. 자, 요양보호사의 키워드 세 가지. 첫 번째는 스스로, 두 번째는 판단하지 않는다, 세 번째는 보고가 있었는데요. 2번 뭐가 틀렸을까요? 판단한다가 틀렸죠. 판단하시면 안 되고, 3번은 반말을 많이 하시면 안 돼요. 반말 자체가 안 됩니다. 4번도 판단하시면 안 되고요. 5번은 의존관계를 형성하시면 안 돼요. 의존관계라는 거는 남한테 기대는 게 의존관계죠. 둘 다 동등한 입장에서 형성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27번 대상자가 약속 시간을 여러 번 바꿀 때 요양보호사의 나 전달법 표현법으로 옳은 것은 1번 약속 시간을 또 바꾸시면 앞으로 오기 어렵겠어요. 2번 약속 시간을 자주 바꾸셔서 제가 당황스럽네요. 3번 왜 자꾸 약속 시간을 바꾸시나요? 다음엔 미리 말해주세요. 4번 그렇다면 제가 시간을 맞추도록 할게요. 5번 이해가 되지 않지만 저한테 불만이 있으신가 봐요. 정답은 몇 번일까요? 네, 정답은 2번 약속 시간을 자주 바꾸셔서 제가 당황스럽네요가 정답인데 여기서 물어보는 건 뭐였죠, 선생님? 나전달법이었어요. 나전달법의 키워드, 즉 포인트는 내 감정이 안에 들어가 있어야 나전달법이에요. 다른 거는 내 감정이 들어간 게 하나도 없는데 2번 보시면 약속 시간을 자주 바꾸셔서 당황스럽대요. 누가 당황스러워요? 내가 당황스럽죠. 내 감정이 들어간 게 나 전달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28번 일반인의 성인에 대한 심폐소생술로 옳은 것은 1번 대상자의 배 부위에 두 손을 깍지 끼고 올려놓는다. 2번 양팔을 구부린 상태에서 압박을 실시한다. 3번 흉부 압박은 1분당 10회의 속도로 시행한다. 4번 10회의 가슴 압박과 1회의 인공호흡을 실시한다. 5번 가슴이 약 5cm 정도 눌릴 수 있게 체중을 실어 압박한다.
정답은 몇 번일까요? 네, 정답은 5번이었습니다. 심폐소생술을 물어보는 문제예요. 정답은 5번이었죠. 가슴이 깊게 약 5cm 정도 눌릴 수 있게 체중을 실어 깊고 강하게 압박을 해주셔야 되고요. 1번은 왜 틀렸을까요? 대상자의 배가 아니라 위치가 중요하죠. 가슴뼈 아래쪽 절반 부위에 두 손을 깍지 끼고 올려 놓아 주시고요. 2번 보시면 양팔을 구부리면 안 돼요. 곧게 편 상태에서 압박을 실시를 해주세요. 흉부 압박은 1분에 10회가 아니라 속도는 100에서 120회의 속도로 시행을 해주시면서 30대 2죠. 30회의 가슴 압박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2회의 인공호흡을 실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이 5번입니다.
29번 수면장애를 가지고 있는 치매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소음을 최대한 없애고 실내 온도를 서늘하게 유지시킨다. 2번 잠에서 깨어나 외출을 하려고 할 경우 누워있게 한다. 3번 낮 동안에 산책이나 운동을 할 수 있도록 돕는다. 4번 저녁에는 따뜻한 홍차나 커피로 숙면을 유도한다. 5번 낮에 꾸벅꾸벅 졸고 있으면 낮잠을 자게 한다. 정답은 몇 번일까요? 네, 정답은 3번 낮 동안에 산책이나 운동을 할 수 있도록 돕는다. 선생님 수면장애예요. 수면장애는 낮에 자고 밤에 안 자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1번부터 볼게요. 실내 온도를 서늘하게 유지를 시키면 이제 잠이 들려다가도 깨게 되겠죠. 1번은 아니고 2번 외출을 하려고 할 경우에 누워있게 하시면 안 되고 요양보호사가 낙상이나 이런 걸 예방하기 위해 같이 동행을 해주셔야 되고요. 일단은 낮에 자고 밤에 안 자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워낙에는 정상적인 게 낮에 활동을 하고 밤에 주무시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낮 동안에 산책이나 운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게 좋습니다. 정답 3번이고요. 4번은 뭐가 틀렸냐면 홍차나 커피 자체가 카페인 때문에 숙면을 유도할 수가 없고 5번 낮잠을 자버리면 또 저녁에 잠이 안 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3번이 정답입니다. 30번 다음의 보기와 같은 문제 행동에 대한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 치매 진단을 받고 요양시설에 입소해 있는 75세 할머니는 하루 종일 화장실에서 화장지를 풀어 가늘게 꼬았다가 묶는 일을 계속하고 있다.
1번 좋아하는 소일거리를 제공해 화장실에서 나오도록 한다. 2번 대상자를 따뜻하게 대하고 행동이 끝날 때까지 함께 한다. 3번 같은 행동을 할 때마다 지적해서 중단하게 한다. 4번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대상자에게 자세히 물어본다. 5번 대상자에게 벌과 보상을 적절히 사용하여 교정시킨다. 정답은 몇 번일까요? 네, 정답은 1번 좋아하는 소일거리를 제공해 화장실에서 나오도록 한다가 정답인데 일단은 보기 문제 행동 좀 볼게요. 하루 종일 묵는 일을 계속하고 있대요. 이 문제 행동은 치매 대상자의 8가지 문제 행동 중에서 반복적 질문이나 행동 관련 문제 행동인데요. 이 경우에는 주의를 환기시켜주는 게 포인트라고 했습니다. 주의를 환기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메인 되는 건 좋아하는 소일거리를 제공해서 나오도록 하는 주의 환기 기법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31번 노인성 난청을 가진 대상자와의 의사소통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입모양으로 이야기를 알 수 있도록 입을 크게 벌리면서 말한다. 2번 대상자의 이해력과 관계없이 되도록 빨리 이야기한다. 3번 말은 단호하게 한 번만 하고 반복하여 이해시키려 하지 않는다. 4번 다른 곳을 보면서 이야기하되 발음을 정확히 한다. 5번 대상자에게 입을 가리고 말하며 주로 몸짓을 사용한다. 정답은 몇 번일까요? 네, 정답은 1번 입모양으로 이야기를 알 수 있도록 입을 크게 벌리면서 말한다가 정답인데 일단은 장애가 있는 경우 의사소통인데요. 그 장애가 이제 노인성 난청이죠. 그렇기 때문에 입모양으로 입을 크게 벌려줘야 되는 게 정답이고 2번은 빨리 이야기한다가 틀렸고요. 3번은 한 번만 하는 게 틀렸어요. 왜냐하면 귀가 어두우신 분들이기 때문에 반복해서 이해를 시킬 수 있도록 노력을 해주셔야 되고 4번은 뭐가 틀렸냐면 다른 곳을 보면서 이야기를 하는 게 틀렸죠. 눈이 안 보이던 귀가 안 들리던 원칙은 정면에서 눈을 바라보면서 의사소통을 하시는 게 원칙입니다. 5번 입모양을 크게 벌려야 되니까 입을 가리고 말하시면 의사소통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번이 정답입니다.
32번 임종 적응 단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타협, 둘째 아이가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만이라도 살게 해주세요 라고 말하며 자신의 삶이 연장되기를 바란다. 2번 우울, 근심과 슬픔을 표현하는 등 비언어적 접촉보다 대화를 통해 위로받기를 원한다. 3번 수용, 죽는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적극적인 활동을 통해 관심 세계가 더 넓어진다. 4번 분노, 왜 하필이면 나야? 라고 목소리를 높여 불평하고 주변인과 단절한다. 5번 부정, 진단 결과에 대해 충격적으로 반응하며 자신의 병을 받아들인다. 정답은 몇 번일까요? 네, 정답은 1번 타협. 둘째 아이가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만이라도 살게 해주세요 라고 말하며 자신의 삶이 연장되기를 바란다가 정답이고요. 임종 적응 단계에는 총 5단계가 있죠. 부정, 분노, 타협, 우울, 수용인데요. 2번은 뭐가 틀렸냐면 우울은 비언어적인 접촉이 훨씬 더 위로가 됩니다. 예를 들면 100마디 말보다 한 번 손을 잡아주는 접촉이 더 위로가 되기 때문에 말이 바뀌었죠. 3번은 수용은 뭐가 틀렸냐면 죽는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건 맞는데 적극적인 활동을 하지는 않습니다. 4번 분노는 뭐가 틀렸냐면요. 왜 하필이면 나야 라고 목소리를 높여 불평입니다. 이거 불평하는 건 맞는데 주변인과 단절을 하는 게 아니고 주변인에게 불평을 쏟아내는 게 포인트고요. 부정, 5번 부정은 뭐가 틀렸냐면 충격적으로 반응하는 건 맞는데요. 자신의 병을 받아들이는 게 아니고 부정은 받아들이지 못한다가 돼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33번 응급 환자가 많을 경우 응급처치의 우선순위 기준으로 가장 옳은 것은 1번 의식이 있는 환자부터 응급처치를 실시한다. 2번 생명의 위험성과 긴급성을 기준으로 한다. 3번 환자의 친밀도를 기준으로 한다. 4번 상처의 경과 시간을 기준으로 한다. 5번 상처의 깊이를 기준으로 하여 응급처치를 한다. 정답은 몇 번일까요? 네, 정답은 2번이었습니다. 응급처치를 할 때 누구부터 응급처치를 할 건지 우선순위를 물어보는 문제인데요. 의식이 있는 환자부터 하는 게 아니라 의식이 없는 환자가 더 우선이겠죠. 정답은 2번이었습니다. 생명의 위험성과 긴급성을 기준으로 하셔야 되면서 환자의 친밀도 아니고요. 상처의 경과 시간도 아니고 깊이도 아니에요. 선생님, 생명이 얼마나 위중한지 위험성과 긴급성을 기준으로 해주세요.
34번 대상자가 심장마비로 갑자기 쓰러졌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은 1번 회복자세, 2번 도움 요청, 3번 기도 유지, 4번 가슴 압박, 5번 반응 확인. 정답은 몇 번일까요? 네, 정답은 5번이었습니다. 34번 문제 한번 보시면 대상자가 심장마비로 쓰러졌대요. 그러면 우리 하셔야 될 게 심폐소생술을 하셔야 되죠. 심폐소생술의 순서를 물어보는 문제고요. 가장 먼저 첫 번째로 해야 될 거는 괜찮으세요? 라고 하면서 반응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도움 요청 해주시면서 세 번째로는 가슴 압박, 그 다음에는 기도 유지, 회복 자세 이 순서대로 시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35번 대상자가 포도를 먹다가 갑자기 호흡곤란이 왔다. 응급처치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손을 집어넣어 음식물을 꺼낸다. 2번 소금물을 먹여 음식물을 토하게 한다. 3번 물을 먹여 음식물이 빨리 내려가게 한다. 4번 대상자 뒤에서 주먹을 쥔 손을 감싸서 명치 끝을 후상방으로 밀쳐 올린다. 5번 대상자를 바닥에 눕히고 손 뒤꿈치를 이용해 45도 상방으로 밀쳐 올린다. 정답은 몇 번일까요? 네, 정답은 4번이었습니다. 문제 한번 보시면 우리 대상자가 포도를 먹다가 갑자기 호흡곤란이 왔대요. 음식물이 먹다가 기도에 걸렸나 봐요. 응급상황은 질식이죠. 질식이 있을 때 하셔야 될 거는 첫 번째, 이물질이 육안으로 보이면 큰 기침을 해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그렇게 해도 음식물이 안 나온다 하시면 하임리히법을 해주셔야 됩니다. 하임리히법은 대상자 뒤에서 주먹을 쥔 손을 감싸서 명치끝을 후상방으로 밀쳐 올리는 방법을 해주셔야 되고요. 만약에 대상자가 의식이 없이 질식으로 쓰러졌다 하시면 119에 신고하고 즉시 심폐소생술을 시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 하임리히법이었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